안녕하세요, 최인호입니다. 제목이 최인호와 이재명을 가로막은 어떤 최씨입니다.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 사진이 하나 보이시죠? 평생교육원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표가 많이 나와 있는데요. 이게 뭐냐 하면 민선 칠 기 안양시장직 인수위원회가 안양시 평생교육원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인데 이게 도서 블랙리스트입니다. 이런 책들은 도서를 구입하지도 말고 시민들에게 대출해 주지도 말라라는 명령을 내린 천인공노할 자료입니다. 이 블랙리스트 안에 저의 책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. 제가 쓴 어느 날 이재명을 만났다라는 책이 도서 대출 이용 제한이 걸려 있었던 겁니다. 이십일 세기 문명사회에서 있을 수가 없는 천인공노할 짓이죠. 이 책이 안양 시민들을 만나지 못하도록, 최인호와 이재명이 안양 시민을 만나지 못하도록 어떤 최 씨가 그것을 가로막았던 겁니다. 대선을 앞두고 아홉 개 시립도서관에 블랙리스트를 작성해서 문재인, 이재명, 박원순, 안희정 관련 칠십삼 종 구매 대출을 금지시켰습니다. 탄핵을 다루거나 최순실을 다루거나 통일을 다루는 관련 도서는 이용 제한 조처를 했습니다. 전두환 군사 독재를 연상시키는 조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이 만행을 저지른 자가 누구냐? 최동순 전 평생교육원장입니다. 누구라고요? 최동순 전 평생교육원장입니다. 여러 언론에서는 치읓씨라고만 나오는데 제가 그걸 그냥 내버려 둘 사람이 아니죠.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투쟁기 동영상에서도 그랬던 것처럼 대법원의 기밀 서류 판결문을 바깥으로 마구 반출한 유 변호사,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제가 유해용 변호사임을 기사가 나온 당일에 밝혔었죠. 마찬가지입니다. 치읓씨, 사 급 고위 공무원 치읓씨는 최동순 전 안양 평생교육원장이었습니다. 안양시는 지방공무원법 제사십팔 조 성실의 의무, 모든 공무원은 법규를 준수하며 성실히 그 직무를 수행하여야 한다라는 조항을 위반한 책임을 물어서 경기도에 중징계를 건의할 것이라고 합니다.